2025년 6월 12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4장 1에서 7절 말씀을 젊은 삼놀이 최순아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오늘 본문은 다윗의 위상이 높아지고 또 이후에 자녀를 많이 낳고 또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의 사기가 하늘을 찌를 수 있는 충분한 본문이죠. 특히 1절 두로왕 히람에게서 왕궁 건축을 지원받는 장면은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다윗은 일반적이지 않은 또 다윗의 신앙의 진가를 보게 되는데요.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 다윗의 명성과 권세가 높아진 이유는 자기 자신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먼저 인식했고 그 다음 자신, 다윗이 존재하는 이유를 하나님 안에서 인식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인식이 다윗의 삶을 또 신앙을 지탱하는 힘이었습니다. 일상에서의 신앙을 이루는 두 근간 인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인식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다윗은 내가 왕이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음을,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에 대한 인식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인식이 필요합니다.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임을 받는 것을 보니라. 자신이 높아진 목적은 하나님 백성을 위한 섬김임을 정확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고 자신을 인식하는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날 때 신앙에서 오는 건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둘 중에 하나의 축이 무너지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하나님만 인식하고 자신을 인식하지 못할 때 우리의 모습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지만 나와는 상관이 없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회피하게 됩니다. 수동적인 신앙인이 되고 소명을 잃어버려 신앙의 힘이 사라지죠. 반대로 하나님은 인식하지 못하고 자신만 인식할 때 내 가능성과 은사는 알지만 이것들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을 때가 있습니다. 결과는 뻔하죠. 교만하게 되고 또 자기 중심적이며 내가 왜 신앙생활을 하는지, 왜 교회에서 봉사를 하는지 이런 사역의 목적에 대한 혼란이 오게 됩니다. 어떠신가요? 방금 들으시면서 자신의 신앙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요소가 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둘 다 하나님과 자신을 모두 바르게 인식할 때 하나님 앞에서 내 자리를 바로 알고 겸손과 책임으로 성숙한 신앙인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분 앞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바로 신앙이다. 이 인식이 있어야 신앙의 균형을 이루고 우리 인생의 목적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신 성도님들, 지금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 하나님의 손길을 인식하고 계신가요? 동시에 하나님 앞에 있는 나의 정체성과 사명을 인식하고 계십니까? 오늘 다윗은 이 두 인식이 만나는 자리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자신을 점검하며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가는 우신 가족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윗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바로하는 믿음의 태도를 배웠습니다. 우리의 삶도 주님 안에서 겸손과 사명의 인식 위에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바로하는 성숙한 신앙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감사사연은 말씀을 봉독해 주신 최순아 집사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젊은 삼누리 최순아 집사입니다. 목사님께서 말씀과 감사사연을 부탁하셔서 감사사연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올해가 지나면 둘째 아이인 온누리가 키즈를 떠나 틴즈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동안 키즈에서 잘 배우고 가르쳐주신 목사님, 권사님, 찬양쌤들, 키즈쌤으로 봉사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흐를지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세상을 사는 지혜를 나눠주신 쌤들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내년이면 우리 온누리가 키즈를 떠나 틴즈로 올라간다는 말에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흘렀는지를 함께 느끼게 됩니다. 우리 아이 한 명 한 명의 믿음이 자라나는 그 자리에 키즈누리 공동체가 함께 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온누리와 또 키즈누리 모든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잘 자라가기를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최순아 집사님 추천해 주신 찬양 세상을 사는 지혜 찬양 들으시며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언제나 사랑해 주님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드시는데 부족한 내 마음은 아직 돌아올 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은 것 같던 순간에도 모든 아픔이 다 내 것인 것 같다 해도 항상 지키시는 나의 주, 세상을 살아갈 힘 되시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 보며 살게 하소서. 아멘.